또 좋은 또 질문해 주셔서 또 정리하는 겸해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기록을 굉장히 철저하게 하셔갖고 나중에 박 선생님이 질문하신 것만 묶어서 책으로 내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저작권의 반은 <laughs> 네. 이쪽에 붙이고, 네, 이렇게 두고, 네, 이쪽을 두는데요. 요거에 대한 이제 어떻게 두냐, 요거 질문입니다. 박 선생님이 이게 질문하시는 거 보면은 이제 기력이 점점 늘고 계신데, 그러니까 느는 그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질문이. 그래갖고 나중에 이제 발전상을 <laughs> 느끼게 하는데요. 자, 이걸 해놓고 원래는 이쪽을 둬야 되는데 이쪽을 협공을 해왔습니다. 그때 이제 이걸 어떻게 흙이 두느냐 하는데, 이것도 실전 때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네, 바둑 잘 배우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많이 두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얘기하신 거는 이제 요렇게 두면 이제 어떻게 되냐 얘기를 하셨는데, 네, 그럼 뛰어나가고, 네, 여기도 뛰어나가고, 네, 요렇게 두고요. 자, 이렇게 두는 게 어떠냐, 네, 요걸 말씀하셨어요. 근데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요렇게 됐다라고 하면은, 네. 이게 항상 이 돌이 일단 마지막 여기까지만 보면요, 이 싸움에서 이렇게 내 모양 두 개로 나눠지고, 백도 나눠지죠. 그래서 이제 가장 여기서 싸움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네, 내 돌이 두 개 다 약하진 않으니까요. 어느 쪽 돌이 약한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보면은 요 돌은 당연히 집이 있으니까 강한 돌이고요. 이게 약한 돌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약한 돌을 무조건 두셔야 돼요. 뭐 뛰던지 씌우던지 이거는 이제 뭐 하시기 나름이지만 어떻게 두셔도 이쪽을 약한 돌을 둬야 됩니다. 약한 돌을 둬서 강한 쪽으로 흘려 보내야지만 이쪽에서 싸움이 유리해지는데요. 대부분 이게 집이다 보니까 내 돌이 강한 돌에 집을 넓히는 유해수를 많이 두세요. 네. 이게 이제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겁니다. 자, 첫 번째가 이제 여기를 이제 둬서 방향이 잘못된 거고요. 자, 여기를 보실까요? 정석이 여기인데 이제 이쪽을 뒀기 때문에 이쪽을 뭔가 둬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붙이고, 젖히고, 네, 이쪽으로 늘어서 상대를 가둡니다. 네. 근데 이 끊는 약점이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쪽을 하나 더 밀게 되면은, 네, 그냥 늘어도 유리하긴 합니다만 이걸 하나 끊어둡니다. 이렇게.
그리고 늘게 되면은 다음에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면은 백이 여기를 막을 수가 없게 되죠. 단수가 되니까 늘어야 되는데, 네, 이렇게 돼서 막았다라고 치면은 딱 보기에도 이제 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백이 세 수니까요. 백이 뭐 어떻게 둬도 이제 잡을 수가 없습니다. 흑을요. 그래서 이제 백은 막아야 되고, 단수 치고, 자, 이렇게 막고 둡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형태가, 네, 백이 이제 가두게 되죠. 갇혔죠. 그러니까 바둑에서 이렇게 갇히는 형태가 굉장히 나쁜 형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백이 이쪽으로 벌리는데요. 자, 이쪽으로 벌리게 되면은 흑은 다음에 어느 쪽으로 둘까요? 그래서, 네. 자, 우선 이쪽에 따라 두시는 거는 가장 나쁜 거예요. 네. 역시 이 돌과 이 돌 또 갈라져 있죠. 그러니까 어느 쪽 돌에서 약하냐인데, B라는 지역은 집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약한 돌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는 아직 집이 안 만들어지고 또 흙의 모양에는 급소가 하나 남아있죠. 네, 여기에서는 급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쪽이 빨리 벌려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걸치거나 벌려야 되는데요. 여기 이제 가장 이제 좀 까다로워 하시는 부분이, 실은 걸쳐서 이제 이렇게 둬주면은 이제 편한데, 꼭 이렇게 이제 협공을 해오죠. 놓고는 낮게네. 왜냐면은 상대도 집이 되는 거는 이제 못 보는 거고, 또 이쪽을 둬야지만 또 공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돌이 좀 약한 경우에 이게 이제 껄끄럽다 그러면 굳이 걸치실 필요가 없이 그냥 벌리셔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두셔도 됩니다. 따라오면은 또 손 빼고 다른 데 두시면 되고요. 하여튼 벌린 다음에 따라 두는 수들은, 네, 그다지 좋은 수는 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 뺏겼다고 뭐 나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물론 이제 걸쳐서 이렇게 뒀을 때 이제 좀 기량이 되시는 분들은 강력한 벽이 있으면 씌워서 유리하게 판을 짤 수는 있는데요. 근데 요는 어쨌든 두 개가 좀 이제 서로 어려우니까 벌림으로 가셔도 됩니다. 이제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요거에 대한 질문이셨고요. 이제 두 번째는 또 요즘에 또 이제 공부를 또 많이 하시는 분들은 또 알파고의 수법을 또 많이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프로기사들 바둑에서 이제 좀 질문하신 걸 먼저 하면 여기서 이게 여기를 붙이는 게 이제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이죠. 근데 이제 알파고는 여기를 이제 붙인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쪽을 젖히면은 네, 여기 2단 젖혀서 둡니다. 일단 부분적으로 보면은 네, 우선 끊는 수는 백이 늘었을 때 여기 약점이 생기죠. 있게 되면은 단수 쳐서 이제 축으로 네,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쪽으로 둬야 되는데 네, 단수 치고 같은 한 점을 잡았긴 했습니다만 원래 흑돌이 많았잖아요. 흑돌이 많은 데서 이렇게 동등한 결과가 나면은 이제 흑은 별 이득이 아니고 손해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두면은 네, 이쪽으로 이제 그냥 단수 치고 있게 됩니다. 있고, 네, 밀고 두고, 네, 이렇게 두는 게 좀 알파고가 많이 두는 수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프로들의 바둑에서 보면은 알파고 요게 나온 이후로 미니 중국식과 이렇게 두는 형태와 그냥 중국식의 포석이 요즘에는 거의 안 둡니다. 형태가. 이렇게 모양이 되면요. 이렇게 되면은 아직 지금 프로들 실전에서 나오진 않았는데 이제 알파고가 이렇게 알파고끼리 둔 걸 보면 이렇게 둔다고 합니다. 여기를 붙입니다. 네, 이제 아까 젖히게 되면은 똑같이 이렇게 둬서 네, 이 모양이 이제 생기면서 안정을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 형태가 되면은 이제 요걸 피하고자 이 흑은 이쪽으로 두는데요. 그래서 이제 알파고가 여기서 또 어떻게 두냐면은 이번에 여기를 또 붙입니다, 이제. 네. 그래서 젖히게 되고요. 두고, 여기를 두고, 네, 이쪽을 이제 하나 젖혀서 둔 다음에, 네. 이렇게 두면 이게 두 칸 벌리면 어쨌든 안정이 되죠. 그래서 알파고가 이렇게 둔다고 하니까 최근에 프로들이 이 포석을 안 둡니다. 지금 중국식하고 미니 중국식을 이제 요즘에는 거의 안 둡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 공부했던 그 중국식이 뭐니 했던 것들이 또 요즘에는 <laughs> 도로아미타불이 돼갖고, <laughs> 네. 그래서 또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붙이는 수가 좀 질문하신 부분인데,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좀 굉장히 프로 바둑계에서는 이게 이제 뜨거운, 네, 그런 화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오늘 강의 한번 보시겠습니다.